아파트 가격 하락 신호탄은 아닌지 매우 궁금해집니다. 한 달 전 송파권 아파트 매매 실거래 현황을 말씀드릴 때 반포의 언베일리와 아크로 리버파크가 십억 하락한 가격으로 매매되었다는 사실이 향후 서울의 아파트 가격 하락 신호가 아닌지 의구심을 가졌었는데 현실이 돼버린 것 같습니다. 가격이 급하게 떨어진 것은 아닙니다만 거래량이 뚝 떨어지면서 가격도 정체되는 상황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위례신도시 역시 팔월 말까지는 매매 거래가 어느 정도 움직였는데 구월부터 현재까지 찾는 손님도 현저히 줄어들었고 매매 거래도 매우 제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시장 상황입니다. 특히 위례신사선의 민간사업자 선정 실패는 위례신도시에는 큰 악재로 작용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교통부담금으로 삼천이백억을 십 년 전에 납부해놓고 그동안 애간장을 태웠던 위례 주민들은 황당할 뿐입니다. 재정사업으로 즉시 전환하겠다고 합니다만 지금까지 서울시의 행태를 볼 때 신뢰하기 어렵습니다. 거리로 나가서 시위를 해야 할지 고민만 깊어져 갑니다. 이제 볼멘 소리는 뒤로 하고 서울시의 재정 전환 방침이 가능한 한 빨리 현실화되도록 위례 주민의 힘과 저력을 모아야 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하늘이 아주 파래.